준비 시작!
자,
다 넘어뜨려야 돼요.
아, 이거 다 넘어뜨려야 돼, 이거?
네, 아까 설명드렸잖아요.
아, 그러면, 이거. 야, 이거 벌써 깨졌네.
5! 22초! 와!
들어갔어. 아.
와! 25.45초! 박수! 1등이십니다. 와, 역시 피비의 아버지라서 그런지 잘 날리시네. 안녕하세요. 드론회사 사람들의 희준입니다. 오늘은 피비를 가지고 직원들과 함께 게임을 진행해 볼 건데요. 이제 곧 크리스마스잖아요. 크리스마스 한정판 피비를 가지고 직원들과 재밌는 게임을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또 크리스마스 하면 어떤 게 떠오르시죠? 바로 선물이죠. 1등 하는 분에게는 피비를 준비했으니까 모두가 즐겁게 참여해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피비 말고 다른 선물을 좀 준비해 보려고 하는데요. 모두가 가는 그곳으로 한번 가보실까요? 예! 와, 이거 뭐야? 너무 귀엽다. 2등상 이런 거 어때요? 이거 너무 귀여운데? 갈색 곰으로 하나 픽하겠습니다. 크리스마스 분위기를 낼 모자가 필요한데 어디 있을까나? 이건가? 산타 모자? 에이. 저 산타 같나요? 아니면 이런 것도 있어요. <laughs> 뭐가 더 나을지 모르겠네. 이거 아니면 이거 진짜 웃길 것 같은데 근데 이거 쓰면? <laughs> 얘 또 하나 할까요? 이렇게 두 개? 그러면 이렇게. 상품이 그럼 3개. 저희 그러면은 이제 참가상 이런 거 줘야 되니까 줄 거를 한번 찾아볼까요? 저희 청포도로 할까요, 그러면? 사실 청포도는 모두가 좋아하기 때문에 이거 안 좋아하는 사람 못 봤어. 이 정도만 사겠습니다. 가소비 완료! 이걸로 한번 사무실도 꾸며보고 스카이포탈도 꾸며보고 게임을 어떻게 만들지 고민을 하면서 만들어보겠습니다. 그럼 가볼까요? 짠! 드디어 쇼핑을 다 하고 돌아왔습니다. 이게 3등 상품이에요. 3등. 저랑 같이 모자를 쓰면 되고요. 그리고 요게 2등 상품입니다. 솔직히 저는 얘가 좀 탐나긴 하는데 여기 안에는 사탕하고 귀여운 인형이 들어있어요. 그리고 아무것도 못한 자에게는 슬프지만 청포도를 주는 걸로. 사실 꼴등은 뭔가 벌칙을 줄까 싶었는데 그래도 크리스마스 이벤트다 보니까 벌칙보다는 선물을 주는 게 맞지 않나 싶어서 청포도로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1등은 크리스마스 스페셜 에디션 피비를 준비했고요. 저희가 1등 상품으로 준비했으니까 즐겁게 한번 이벤트에 참가했으면 좋겠습니다. 일단은 꼴대부터 꾸미러 한번 가볼까요? 이 친구도 사왔는데 이미 붙여놨습니다. 난이도가 너무 쉬울 것 같아서 난이도 조정을 위해서 붙여놨어요. 나 이거 어떻게 꾸미지?
사실 제가 미술 이런 걸 잘 못해가지고 예뻐질지는 잘 모르겠네요. 꾸미는 게 참 어렵다. 완성했습니다. 괜찮은가요? 짜잔! 저희가 이제 준비를 다 끝냈고요. 구독자님들을 위한 룰 설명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스텝 1! 볼링핀을 다 쓰러뜨려야 합니다. 그 다음 스텝 2! 요 사이를 지나가시면 됩니다. 스텝 3! 이 중간으로 지나가시면 게임이 끝이 납니다. 제일 빨리 하는 사람에게 1등상을 줄 생각이고요. 그러면은 저희 직원들을 섭외해보러 가볼까요? 첫 번째 참가자 루이스 코 입장 부탁드립니다. 준비 시작!
아, 어렵네요. 아, 어려워요.
<laughs>
잠시만요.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요.
된 거예요?
아니요.
죽어버렸어요.
저 안으로 빨리 넣어주세요. 아예 성공!
오,
저 뒤에까지.
여기까지.
네. <laughs> 어디 가시나요? <laughs> 아쉽게 됐습니다. 일단은 1분 41초 기록이 있고요.
네,
게임이 끝나고 수상 발표 있을 예정이오니까 이따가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제 나가 퇴장하시면 됩니다. 다음 선수 입장. 네, 이 담당이고요. 저희 드론 축구를 담당하고 있으신 만큼 더 잘 날리시겠죠? 저는 좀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주자가 너무 못해가지고 두 번째 주자에게 한번 기대를 걸어보겠습니다. 준비 시작!
아, 된 거 맞나요?
네, 아까 느는 거 보셨잖아요. 그치? 가자! 나이스! 32.89초입니다. 오! 지금 현재로서 1등이고요. 조금 기다려주세요. 다음 참가자 한번 모셔볼까요? 세 번째 손님 모셔봤는데요.
어허, 네.
지금 최고 기록은 32.89초입니다. 준비 시작! 어잉? 어잉? <laughs> 이것도 스킬인가요?
어렵네.
좋아요. 오, 좋아요. 다음. 와! 27.04초! 축하드립니다! 굉장히 잘하시는데요? 소감 한번.
너무 갖고 싶네요.
아. <laughs> 맞아요.
쉘이 새로 나온 거예요?
이번에 크리스마스 한정판으로 나왔습니다.
괜찮네요. 생각보다 조작감도 좋고.
네 번째 손님 모셨습니다. 오 주임님인데요. 제일 빠른 사람이 1등이고요. 현재 기록은 27초입니다. 열심히 해주시기 바랍니다.
아, 바닥에 떨어져도 다시 또 할 수 있는 거죠.
아, 네, 상관없습니다. 각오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갑자기 방제드론처럼 세밀하게 조종을 해가지고 꼭 1등 하겠습니다.
네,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자, 그러면은 준비 시작!
다 넘어뜨려야 다 넘어뜨려야 돼요?
다 넘어뜨려야 돼요. 네. 좋아요. 다음, 다음. 오! 우와! 27.50!
1등인가요?
아쉽게도 아까 27.32초인가 그랬기 때문에 지금 2등입니다. 너무 아쉽네요. 조금만 더 빨리 했으면 되는데.
저는 이거 다 넘어뜨려야 되는 룰인지 몰라고 그냥 이제 한 번만 그냥 치고 가면 되는 줄 알고 저 바로 왔거든요.
아, 이게 룰 숙지의 문제다?
부셨잖아요.
그쵸. 예, 그쵸. 아, 잘하셨는데.
그러면은 다시 한번 기회를 좀 줄 수 있는 거 아닌가.
다시 한번 기회를 줘야 할까요? 아. <laughs> 안 됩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네, 다들 네, 그렇게 했기 때문에.
들어가 보겠습니다. 피비가 진짜 파낙스처럼 되게 부드럽게 잘 됐던 것 같아요.
오.
그냥 제가 생각한 대로 조종을 했는데 그거에 대해 다 따라주고 그런 이제 세팅값이 좀 잘 돼 있지 않나.
오. 오.
확실히 이게 헬셀이 만든 거라. 크리스마스 피비!
자, 이렇게 저희 직원분들을 모셔봤는데요. 잘 날리시는 분들도 있고 조금 못 날리시는 분들도 있었던 것 같은데 피비 창작자를 빼놓고 저희가 이 게임을 진행할 수 없잖아요. 저희 사장님 한번 섭외하러 가보겠습니다. 진짜 실력을 과연 보여줄 수 있으실까요? 솔직히 직원분들보다는 잘 날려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저는. 제가 한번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산타가 오셨네.
<laughs> 짜잔! 산타가 등장했습니다. 저희 피비로 지금 이벤트 하고 있는데 혹시 피비의 아버지로서 한번 날려보는 거 어떠신가요?
네. 응. 아, 내가 날려보라고?
네, 그쵸. 저희 직원분들 지금 제일 빠른 게 27.3초인가? 가보시면은 저희가 세팅해놨는데요.
아, 저쪽 가서 날려보라고?
네, 맞습니다.
오케이, why not?
실력을 보여주셔야 돼요.
<laughs>
저희 사장님이니까 특별히 준비 시간을 조금 드리겠습니다.
특혜를 <laughs> 고맙습니다.
<laughs> 준비 시작!
예. 자.
다 넘어뜨려야 돼요.
아, 이거 다 넘어뜨려야 돼?
네, 아까 설명드렸잖아요.
아, 그러면, 이거. 야, 이거 벌써 깨졌네.
5! 22초! 와!
들어갔습니다.
와! 25.45초! 박수! 우! 1등이십니다. 와, 역시 피비의 아버지라서 그런지 잘 날리시네. 네, 아까 그 세 개를 한 번에 넘어뜨리셨다면 아마 15초는 됐을 텐데.
그러니까, 룰을 잘 몰라가지고.
<laughs> 하여튼 1등 축하드립니다.
아,
저희가 원래 1등 상품을 피비로 준비해서 사실 사장님께 피비를 드리는 거는 좀 그럴 것 같아서 아, 그럼 피비 하나 가져가시겠습니까?
TV로? 네. 나도 좋아하는데 귀엽잖아요? 네, 귀여워. 아, 그럼요. 하나 주시면은 저야 뭐 감사하죠.
아, 그래요? <laughs> 직원분들을 위한 거였는데 <laughs> 이게 이렇게 됐네요.
네.
연말에 추첨을 통해서 가져갈 수 있게끔 그렇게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1등 소감 한번 말씀 주시겠어요?
이런 재밌는 게임에 참가를 허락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근데 제가 잘한 것 같지 않은데요? <laughs> 어쨌든 좋은 성적이 나서 아유 기쁘고요. 피비는 정말 만드는데 1년 반 정도 걸린 것 같고요. 색다르고 드론계의 혁신적인 아이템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굳게 믿고 있습니다.
참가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 재밌는 게임 한번 진행해봤는데요. 많은 분들이 크리스마스 선물로 아이들에게 선물해주셔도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알람 설정까지 감사합니다.
좋아요. 감사합니다.
뭐 하시는 거예요?
뭔가 좀 이상하다 이거. <laughs>
다시 구독, 알람 설정까지 감사합니다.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뭐가 안 맞아 이렇게.
아, 진짜!
<laughs>
그러면 제가 또 오늘 산타니까요. 한번 선물을 주러 증정식을 한번 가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최 주임님. 게임이 끝나서 증정식을 하러 왔습니다. 2등 상품은 바로 귀여운 인형과 함께 들어있는 사탕입니다.
아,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오! 사장님이 25초로 하셔가지고 그래서 아쉽게 이제 27.3초로 2등 하셨고요.
아,
네, 정말 아쉽죠.
아쉽네요.
네, 3등 <laughs> 상품은요, 이 모자입니다. 크리스마스 모자고요.
감사합니다.
<laughs> 저랑 비슷하게 이렇게 쓰고 다니시면 될 것 같아요.
맞습니다.
한번 써주시겠어요? 아, 귀여운데?
어, 고맙습니다.
<laughs> 아, 귀여운데? 네, 축하드립니다. 3등. 우! 그리고 4등과 5등에게는 사탕을 나눠드리겠습니다. 청포도 모두가 좋아하는 사탕인 것 같아서 제가 준비했습니다. 한 움큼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네, <laughs> 맛있게 드세요. 그리고 꼴찌 루이스에게도 사탕 드립니다. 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남은 사탕은 제가 가져가겠습니다. 고생한 나에게. 자, 오늘 이렇게 이벤트가 아주 잘 마무리가 됐고요. 사실 사장님이 1등을 하셔가지고 좋은 것 같은 게 사장님이 이제 또 추첨을 통해서 직원분들께 드린다고 하니까 게임을 참가하지 않으신 분들도 기회가 생긴 것 같아서 더 잘 된 것 같아요. 저도 사실 조금 받고 싶은데 저는 오늘 호스트여서 참가를 못했잖아요. 제가 걸렸으면 좋겠습니다. 저 약간 피비 갖고 싶거든요. 그리고 대표님인데 솔직히 하나는 좀 적잖아요. 저 많이 챙겨주지 않으실까요? 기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여튼 오늘 제가 산타가 이렇게 돼서 한번 직원분들 선물도 막 드리고 피비랑도 이렇게 놀아보고 했는데 크리스마스 정말 기대가 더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크리스마스 때 피비로 한번 아이들과 함께 놀이를 즐기고 가족들과 즐거운 시간 보내는 거 어떠신가요? 완전 강력 추천드립니다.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감사합니다.